이봐, 날 마셔. 가공되어서 몸값도 비싸고 다들 날 많이 먹는다고.
무슨 소리야? 제일 깨끗한 나를 마셔야지. 난 필터 처리를 해서 불순물이 하나도 없어.
당연히 나를 마셔야지. 난 미네랄도 균형 있게 함유된 건강한 물이라고. 또 미래 세대를 위해서도 날 마시는 게 얼마나 좋은데.
에이, 야, 수돗물 넌 냄새나서 어떻게 먹냐?
그래, 수돗물 너는 상수관도 더럽잖아. 어떻게 믿어?
너네 아직 잘 모르는구나? 냄새는 염소 소독 때문인데 내가 여기까지 깨끗하게 왔다는 증거야. 조금만 둬도 금방 사라진다고. 또 요즘 상수관 관리도 얼마나 잘 되어 있는데. 워터코디가 방문 수질 검사도 해줘서 내 최고급 품질을 증명해주지. 아직도 모르다니 너네 한물 갔구나? 너네야말로 재가공해서 환경에 부담을 얼마나 많이 주는지 알아? 사회적, 경제적으로도 손실을 가져오잖아. 너네 품질도 그래. 페트병 너는 햇빛 받으면 병들고 정수기 넌 미네랄 다 날아가서 비실거리면서 나한테 견줄 수나 있어?
병, 병들다니. 너 말 참 심하게 하는구나.
그니까 어이없어. 그럼 저 사람이 누굴 마시는지 보고 승자를 가리자. 수돗물이 아직 세상을 모르는 것 같아.
그래, 좋아. 결과에 승복하기다.
날 마시라고. 나야.
이제 수돗물의 시대가 왔나 봐. 우린 끝났어.
역시 수돗물이 최고인가 봐.